지금이라도 말릴까요?
에? 말려봐 그럼 재주껏 말려봐. <laughs> 아유, 내일은 다정이 불러서 옷이나 한 벌 사입힐까? 내 손자 며느리가 될지도 모르는데. <laughs> 알았어, 알았어. 오복이 올해는 대학 갈 거야. 내가 밤에 안 자고 옆에 지키고 앉아서 공부시킬게. 봐서 녀석 선생님 되는 대학 보낼까? 이 선생님이어서 선생님 되게.
아, 선생은 안 돼요. 왜 하필 선생이야.
하긴 오복이 녀석이 선생 되면 애들이 뭘 배우겠어.
근데 생각해보니까 오복이 학교 선생님 되면 애들은 좋겠다. 얼마나 진심으로 제자들을 사랑하면서 선생 노릇을 할 거야?
이 선생님처럼
요즘 교대는 보통으로 공부해서 못 가요.
잠도 재우지 않고 공부를 시킨다니까 내가.
아휴, 딸은 어미 팔자 대물림 한다더니 잘하면 선생 마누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다정이?
그러니까 결혼시킬 생각이 아주 없는 건 아니구나.
아주 없어요.
잘하면 다정이가 내 손자 며느리가 되려나 보다.
아, 나 몰라.
에휴, 미안해서 어떡하나. 어떡하든 대학교라도 가면 좋은데.
애들처럼 이런 데를 오자고 해요?
어머니께서 용돈까지 주시면서 데이트하고 오라고 하셨잖아요. 사진 많이 찍어가려고요. 재밌는 사진 많이 찍으려면 이런 데가 좋지 않나?
필선 씨만 재미있으면 됐어요.
어머니가 너무 좋아요, 난.
우리 엄니?
자손들을 너무 사랑하시는 것 같아.
자식 사랑 안 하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내가 천만 원 꺼가고 돈도 못 들고 다시 왔을 때 어머니께서 그렇게 대해주시지 않았다면 용구 씨한테 돌아올 생각 못했을 거예요. 내 자식 우습게 봐서 돈 떼먹을 생각이었냐고 닥달을 하셨으면 용구 씨 얼굴을 어떻게 봤겠어요.
우리 엄니가 통이 좀 큰 편이에요.
시어머니 좋아서 시집가는 사람도 있다더니 그게 무슨 말인지 알 것도 같아요.
내가 좋은 게 아니고 우리 엄니가 좋은 거구나.
삐졌어요?
삐진 척 하는 거예요. 난 농담도 못하나 뭐.
사진 찍으러 가요, 우리.
필선 씨 어머니께서 친구로 지내라고 하셨는데 이렇게 몰래 손 잡아도 돼요?
저쪽 가서 사진 찍을까요? 사진 찍을 줄 알아요?
오복이한테 배워왔어요.
가요, 그럼.
<laughs>
찍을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용구 씨도 같이 찍어요.
난 됐어요. 필선 씨 찍어요.
그런 게 어딨어. 같이 찍어야지. 미안한데 우리 사진 좀 찍어줄래요? 신혼부부거든요.
그럼 제가 몇 장 찍어 드릴게요. 아, 자, 한번 붙어볼게요. 하나, 둘, 셋.